오늘은 대한민국 해병대 역사의 굵직한 한 줄이 촥 새롭게 그어진 날입니다. 드디어 자신들의 이름이 새겨진 첫 함정을 바다에 띄운 날이죠. 바로 HCB 고속 전투주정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게 80km가 자동차 기준으로는 어머 그냥 좀 빠르나 보네? 이 정도지만 물 위에서 배가 가는 거 보면 뭐 어마어마한 속도예요, 이게 지금. 구축함 뭐 이런 배들도 30노트 정도면 빠르다고 그러는 판이니까 뭐 이건 45노트면은 뭐 진짜 물 위를 날아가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아마 보면은. 전 세계 방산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K방산.
세계가 주목하는 자랑스러운 K-웨폰을 파헤치는 시간. 리얼 웨폰 K!
리얼 웨폰 K. 예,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악!
오! 아니 오늘 이렇게 뭐 기합이 그냥 팍 들어갔네요.
악! 악!
아, 호호. 해병대 입대하시나요?
아닙니다!
아니군요. 태 기자님께서 이 기합을 조금 빼는 동안 제가 오늘 소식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병대 역사의 굵직한 한 줄이 촥 새롭게 그어진 날입니다. 창설 이후 육지와 바다에서 수많은 임무를 수행해온 해병대가 드디어 자신들의 이름이 새겨진 첫 함정을 바다에 띄운 날이죠. 바로 HCB, High Speed Combat Boat, 고속 전투주정이 그 주인공입니다.
네, 오늘 진수식은 단순히 배 한 척을 띄우는 행사가 아니라 해병대가 스스로의 기동력과 전투력을 갖춰 새로운 바다로 나아가는 출발점이자 대한민국 해병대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첫 걸음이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오늘 소식 정말 많은 분이 오랫동안 기다려왔을 것 같은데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본격적인 토크로 들어가기 전에 대한민국 전력의 역사적인 순간에 언제나 저희 리얼웨폰 K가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해병대의 HCB 고속 전투주정, 그 개발 배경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고속 전투 주정은 서북도서섬 지역에 대한 북한의 도발에 대비해 해병대가 전력 증원 및 전투용으로 운영할 고속정인데요. 이름을 얼핏 들으면 기존에 운영하던 고속단정, 즉 립과 혼동하기가 쉽습니다. 립이 아무리 빠르다고는 해도 인천에서 백령도까지 4시간에서 5시간이 소요돼요. 그리고 립은 간단히 말해서 단단한 바닥을 덧댄 고무보트이기 때문에 수송 가능한 인원이 적습니다. 참고로 제가 해경의 이 출동을 7박 8일 따라가 본 적이 있는데 립보트를 타고 먼바다에서 한 1시간 반을 달려봤거든요.
아우, 아우.
다리에 쥐납니다. 그러니까 피로도가 상당히 높은 거죠. 방호력 역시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요. 무장 능력도 매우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선의 모터를 이용해서 스크류, 프로펠러를 돌려서 추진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어망 등의 장애물에 다소 취약할 수 있고요. 기후의 영향을 매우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전투용으로는 그렇게 적합하지 않은 거죠. 이 때문에 등장한 개념이 바로 고속전투주정입니다.
예, 고속전투주정 도입은 오래전부터 해병대의 숙원 사업이었죠. 참여정부 시기에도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는 됐으나 그때는 전시작전권 전환 준비로 해외 무기 도입이 집중되던 시기였고, 정치적으로는 서북도서를 남북이 공동 관리하는 그런 구상까지 논의되면서 사업이 초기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멈춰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2010년 북한의 연평도 포격 도발이 상황을 바꿔놓았습니다. 2011년 서북도서 방위사령부가 창설되고 서북도서를 지키기 위한 각종 방어 전력이 우선 투입되는 과정에서 해병대는 중단된 이 사업을 다시 꺼내들고 본격적인 재검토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방위사업청의 사전정보공개 자료에 따르면 해병대는 2015년 고속전투주정을 장기 소요로 처음 제기했는데, 이 소요가 2017년 12월 중기 소요로 바뀌면서 본격적인 획득 절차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방위사업청은 2019년 11월까지 사업 타당성 조사를 거쳐 기본 설계 계약을 체결했고, 이 기본 설계는 시험평가에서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았지만 이후 상세 설계 등 후속 절차가 바로 이어지지는 않았죠.
맞습니다. 탑재 장비비와 재료비 상승으로 사업비 조정이 불가피해졌기 때문인데요. 이후 2023년 5월부터 12월까지 한국국방연구원이 사업 타당성을 다시 검토를 했고 2024년 2월 기획재정부가 총 사업비를 확정을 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방위사업청은 2024년 5월 상세 설계와 선도함 건조를 위한 기본 계획을 마련했고 국내 조선업체인 강남과 계약을 체결하며 사업이 본격적으로 궤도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첫 배가 탄생하는 감격스러운 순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정확한 제원이나 성능은 아직 자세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지금까지 나와 있는 여러 자료를 종합해서 스펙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추진 방식은 디젤 엔진으로 워터젯 추진기를 돌려가지고 주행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최고 속력이 45노트, 즉 시속 약 80km 이상이고 순항 속력도 35노트, 시속 약 65km 정도인데요. 야, 이게 지금 어마어마한 게 해군에서도 빠르다는 참수리급 고속정을 가지고도 인천에서 백령도까지 병력 수송하는데 4-5시간 걸리는데 고속 전투주정은 그 시간을 거의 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빠르다.
즉 3시간 안에 병력을 전개할 수 있다고 하네요.
거의 쾌속선 수준이네요.
그렇죠. 초고속선이죠. 선체는 알루미늄 합금이고 고속단정과 달리 완전히 밀폐된 구조이기 때문에 탑승 인원들이 그 고속단정, 즉 RIB 리포트보다 외부 환경에 훨씬 영향을 덜 받고 탑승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눈비가 오고 파도가 쳐도 뽀송뽀송. 아, 엄청난 거예요, 이거 지금.
아, 그렇죠.
그리고 방호력을 높이기 위해서 전면과 측면에 방탄판이 설치되고요. 또 배에서 타고 내릴 때도 앞쪽에 램프를 내려가지고 이 배가 머리부터 해안에 딱 들이밀죠? 그러면 보트에서 곧바로 병력이 앞으로 해안으로 뛰어들 수 있습니다. 승조원 4명 그리고 무장병력 20명이 탑승할 수 있어서 기존 고속단정이나 심지어 해병대의 마린온 헬기에 비해서도 수송 능력이 훨씬 월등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단순한 병력 전개뿐만 아니라 필요시에는 상대 상륙정 요격 임무 정도는 가능한 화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 무장으로 12.7mm 중기관총과 7.62mm 기관총이 통합된 원격 사격 통제 체계 RCWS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그 외 제작 업체에서 진행했던 사업 자료를 보면 적외선 차폐 연막탄 발사기, 축심기, EOTS, 원격 조종 탐조등 등도 탑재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근데 고속 전투 주정은 우리 군이 이전까지 운영해 본 적이 없는 새로운 형태의 함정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해외에서도 비교적 최근에 등장한 유형인데요. 그 흐름의 시작점은 1990년대 초 스웨덴 해군이 운용을 시작한 CB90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함정이 오늘날 고속전투정 개념의 원조로 평가되죠.
그래서 우리 해병대의 고속 전투 주정 역시 스웨덴의 CB90의 최신형과 동급 수준의 성능을 목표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해병대 고속 전투 주정을 이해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고속 전투 주정의 직접적인 계보는 아니지만 스웨덴은 이미 1960년대부터 TPBS 200급 고속 상륙정을 운영을 하면서 이 분야에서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스웨덴은 2024년 2월 나토에 정식 가입하기 전까지는 전쟁에 직접 개입하지 않는 대신 강한 자위력을 갖춘 대표적 무장 중립국이었습니다. 하지만 1980년대 후반에 이르러 TPBS 200급이 너무 오래되어 성능 한계가 드러나자 스웨덴 해군은 이를 대처할 차세대 고속 공격정 필요성이 제기가 됐고요. 그 결과 탄생된 것이 바로 CB90급 고속 전투정입니다. 이 함정은 사브사가 개발을 했고요. 스웨덴에서는 스트리트보트 STRB90H라는 명칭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덧붙이자면 이 뒤에 붙는 90이라는 숫자는 90년도에 채택된 전투형 주정의 이런 얘기고요. H는 하프의 약자니까 1개 소대의 반, 그러니까 완전 무장한 스웨덴의 상륙소대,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해병대 같은 부대죠. 그 상륙소대 대원의 18명, 그러니까 반개 소대를 태울 수 있다는 얘기죠.
무장병력 외에도 정장, 조타사, 기관사 이렇게 승조원이 3명이 탑승을 합니다. 선체는 가볍고 강도가 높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었고요. 형상을 보면 선수 부분의 곡선이 매우 예리하게 설계되어 있는데요. 해안에 빠르게 접근해서 전면 램프를 딱 내리고 병력을 즉각 상륙시킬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배 내부는 상륙용 램프, 통로, 조타실, 선실, 기관실 이 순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흔들림이 가장 적은 가운데에 병력이 탄 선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선실은 조종구역보다 천정을 높게 설계해서 서서 이동할 수 있고 바깥 상황을 확인할 수 있도록 관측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이 선실에는 최대 2.8톤의 화물도 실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통신 장비를 탑재해서 이동지휘소로 쓰거나 필요하면 의료 장비를 갖춰서 고속 의무 후송정 역할도 할 수 있는 다목적 함정으로 운용되고 있죠.
자, 제원을 좀 살펴보면 전장이 15.9m, 전폭이 3.8m, 홀수선이 0.8m이며 배수량은 기본이 13톤, 만재 시에는 약 20톤입니다. 기본형의 최대 속도는 45노트 이상이고요. 최신형의 속도는 55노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작전 반경은 약 550km. 뭐 연비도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러네요. 예.
CB90은 단순히 속도만 빠른 게 아니라 기동 성능 자체가 매우 우수한 고속 전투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웨덴 해군은 현재 CB90 계열의 함정을 약 150척 가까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다목적 운영 능력이 뛰어나서 해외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미 해군을 비롯해서 노르웨이, 그리스, 말레이시아, 멕시코, 페루의 해군, 해경이 도입을 해서 잘 쓰고 있죠.
예, CB90을 가장 반가워하는 나라, 바로 우크라이나가 빠질 수 없죠. 우러 전쟁이 발발한 뒤에 스웨덴은 전통적인 군사 비동맹 정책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에 무기와 식량을 지원하기 시작했고요. 2024년 2월에는 마침내 200년 넘게 유지해온 중립 노선을 접고 정식으로 나토에 가입했습니다. 그 후 스웨덴의 지원 규모는 더욱 확대되었고 지금까지 누적된 지원액만 해도 우리 돈 약 9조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추정되죠. 이 지원 물자 목록에는 CB90 고속전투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웨덴이 우크라이나에 제공하기로 한 이 배의 숫자가 30척이 넘으며 그중 일부는 이미 전달되어 운용 중입니다.
제 지인에 따르면 CB90이 무인정이나 아니면 무인 드론을 날리는 베이스로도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스웨덴의 CB90이 정말 많은 나라에 수출이 됐는데 이것과 유사할 것으로 추정되는 우리나라의 고속 전투 주정 수출 미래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종류의 배들은 요구하는 나라가 많아요. 사실 대형함 전투함정 같은 경우는 가격이 비싸고 유지 비용이 많이 드니까 그거를 살 수 있는 나라가 생각보다 많진 않지만 이 소형 고속정 같은 경우는 당장 뭐 아랍에미리트만 해도 자국에서도 개발과 건조를 할 정도로 수요가 많거든요. 게다가 또 많은 국가들이 뭐 섬나라거나 어쨌든 해안선이 복잡하거나 그래가지고 또 어떤 해안방어 및 병력 투입을 위해서 저런 조금 작고 빠른 배들을 원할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성능과 가격, 네, 마케팅 이런 걸 잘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일정 수준의 경쟁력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는 합니다.
세계 해군 포럼 같은 걸 살펴보면 대부분의 의견이 이래요. CB90이 좋은 건 다 안다. 근데 문제는 가격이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또 장점이 뭡니까? 비슷한 물건이지만 가성비는 더 좋은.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CB90 정도의 능력 혹은 그보다 더 향상된 고속 전투 주정을 만들어낸다면 저는 미래가 있다라고 봅니다. 우리의 바람이 곧 국민의 바람 아니겠습니까? 언젠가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근데 CB90과 비슷한 개념의 고속정을 개발하려는 나라들 꽤 있었는데요. 특히 러시아에서 만든 고속 순찰정은 정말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에 프로젝트 03160 랩터급 고속 순찰정을 만들었는데 이게 외형과 성능, 제원 등이 스웨덴의 CB90과 상당히 닮아 있어가지고 일각에서는 CB90을 상당 부분 참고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laughs> 많았습니다. 예.
했네, 했어. 추진 장치는 디젤 엔진 2기와 워터제트 2기로 운영이 되고요. 최대 48노트에서 50노트 수준의 고속 운항이 가능합니다. 승조원은 3명, 여기에 추가로 무장병력 20명을 태울 수 있습니다. 몇 명 더 많네요. 한 2명 더 많네요.
그렇죠. 예.
무장은 기본적으로 12.7mm 기관총 1정과 7.62mm 기관총 2정이 장착이 됩니다. 러시아 말고 또 해외에서 유사한 함정 하나 더 들어보면 뭐가 있을까요?
예, 인도네시아는 코만도라는 이름의 유사한 고속정을 자체 개발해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군 내부에서는 컴뱃보트 18M이라고 부르는데 18M은 선체 길이가 18m급이라는 의미죠.
정직한 작명 센스.
그렇죠. 제원은 길이 약 18m, 폭 4.2m, 높이 2.15m, 흘수가 0.75m, 배수량은 약 23톤 정도입니다. 조종석 뒤쪽 마스트에는 원격 사격 통제 체계, 즉 RCWS가 장착되는데 여기에 12.7mm 브라우닝 M2HB 기관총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인도네시아는 이 함정을 총 13척 건조해서 운용 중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만도는 CB90보다 아무래도 덩치가 크다 보니까 탑승 병력 규모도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승조원 3명을 제외하고 약 30명 규모의 무장병력을 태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러면 속도 좀 느려질 것 같은데요.
뭐 느리긴 해도 여전히 일단 다른 배들에 비하면 상당히 빠릅니다. 초기형 기준 약 35노트 정도고 최신형은 약 40노트라고 하니까 여전히 상당히 빠른 편이긴 하죠.
지금 정도 되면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아니, 왜 우리 군의 장비를 얘기하는데 해외 장비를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냐?
예, 아니 왜 이렇게 설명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세부 제원이 아직 그 공개가 안 된 면이 좀 있기 때문에 아, 우리 배는 어떤 성능을 가졌구나라는 짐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참고 자료로 지금 던져드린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지금 현재 알려진 바로는 이 CB90의 최신형, 그러니까 버전과 비슷하다고 하니까 승조원 3, 4명에 플러스 무장병력 20명 탑재하고 이제 만약에 사람을 안 태울 경우에는 화물을 한 3톤 정도 실을 수 있으며 최대 속도는 최고 속력이 45노트, 즉 80km급으로 엄청 빠르게 갈 수 있죠. 이게 80km가 자동차 기준으로는 어머 그냥 좀 빠르나 보네? 이 정도지만 물 위에서 배가 가는 거 보면 뭐 어마어마한 속도예요, 이게 지금.
그렇죠.
구축함 뭐 이런 배들도 30노트 정도면 빠르다고 그러는 판이니까 뭐 이건 45노트면은 뭐 진짜 물 위를 날아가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아마 보면은. 그리고 아마 흘수도 뭐 8, 90cm 정도. 그러니까 진짜 굉장히 얕은 물에서도 지나갈 수 있는 이런 물건이 될 것 같고, 딱 서해 5도 지역 및 서해안 지역의 얕은 해역에서도 정말 신속하게 해안까지 접안을 직접 해서 병력을 침투시킬 수 있는, 네, 혹은 이런 좁은 해역에서도 민첩하게 다니면서 적의 고속정이나 공기부양정에 대해서 어떤 요격을 할 수 있는 어떤 이런 배로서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앞으로 이제 진수가 되고 공개가 되면은 이제 해외 유사 체계들과 어떤 점이 비슷하고 어떤 점이 다른지 잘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알아봤듯이 스웨덴이 CB90을 만들고 난 이후 많은 나라에서 고속 전투정을 자체 개발하거나 도입을 해서 운용 중인데, 우리도 드디어 우리 기술로 만든 해병대 고속 전투주정이 생겼습니다. 해병대 고속전투주정은 국내 기술로 건조된 최초의 해병대 전용 함정이라는 점에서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의미가 크지만, 단순히 첫 함선이라는 상징을 넘어 해병대 전력 체계의 구조적 변화를 가져오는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해병대 전투고속주정의 의미, 편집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사실 이게 해병대가 그동안은 어떤 그 상륙, 전면 상륙, 그러니까 딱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해병대 이미지가 상륙 장갑차 타고 쫙 올라와가지고 정말 적의 해안에 상륙해서 뭐 후방을 사격하고 뭐 약간 좀 그런 이미지가 있었잖아요. 근데 사실 해병대가 어떻게 보면은 해상 침투나 뭐 이런 도서지역 방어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임무 중 하나였는데 상대적으로 그런 쪽의 어떤 그 작전은 좀 지원이 약한 편이었어요. 특히나 그동안 해병대는 이런 해상 플랫폼을 해군 전력에 많이 의존해야 됐고 독자적으로 갖고 있는 해상 플랫폼은 잘해야 뭐 RIB, 리포트 정도 가까운 수준이었는데 이제 해병대가 이런 자체 함정을 추가로 보유하게 되면서 뭐 상륙작전뿐 아니라 이런 도서방어작전, 침투작전에 이르기까지 많은 작전을 스스로 지휘하고 운용할 수 있는 어떤 기반이 확장되어 마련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해병대가 앞으로 잘 계획을 세워서 하겠지만 이런 좋은 플랫폼이 들어가면 교육 시스템이 굉장히 잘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미국 같은 기준으로 보면은 SWCC, 그러니까 아예 고속 단정을 전문적으로 운영하는 부대에 교육 커리큘럼이 다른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전문적으로 가르쳐서 그 배를 매우 프로페셔널하게 운영할 수 있게 하는데 아마 해병대에서도 이런 그 교육 프로그램으로 이 좋은 플랫폼을 잘 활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군이 운용 중인 해군 해병대의 신속기동부대는 위기 발생 시 북한을 포함한 한반도 전역에 24시간 내 투입되는 전략기동전력인데요. 이 고속전투주정이 전력화되면 이 부대를 실전 상황에서 신속하게 수송하는 핵심 수단 중 하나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결국 해병대 고속전투주정의 탄생은 해병대가 해상과 지상을 동시에 아우르는 기동 전력을 갖추게 되는 발전이며 서북도서 방어와 기습 대응 능력 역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우리 군의 또 하나의 역사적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는 것만으로도 영광이고 마음이 아주 든든하고 뿌듯합니다.
앞으로 해병대 전력의 발전을 더욱 기대하고요. 대한민국이 세계 4대 방산 강국이 되는 그날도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